오늘은 던힐 광고 받았는데 난 담배를 끊었기 때문에 너네 해라.
이런 게 있다니.
이거를 주겠습니다.
Yes.
흡연자들아, 원하는 거 하나씩 가져가.
빨간색네.
뭔가 디자인은 예쁜 것 같아.
요새 이거 많이 쓰니까.
디자인이
호호호호.
다른 것보다 이쁜 것 같아요.
야, 예. 난 그냥
아, 이거.
나 이거 담고 다니는데 나 그냥.
슬리퍼 신어도 돼요?
배고프다.
건강 어떤데?
건강이 안 좋습니다.
건강 <laughs> 그냥 총체적으로 안 좋나?
서른 딱 네, 앞자리가 바뀌고 나서 서른쯤 되니까 좀 체력이 확 떨어지는 게 느껴졌어요.
어.
이거 저보다 더 나이 많은 사람들은 뭐 좀 뭐 젊은 새끼가 뭐 벌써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
젊은 놈이 그건 나도 비슷해.
너무 많이 걷고 이런 게 힘들어요.
20대 때 기본적으로 운동을 하는 이 몸을 만들어야 30대를 살고, 또 그렇다고 하더라고. 실제로 30대 때 관리를 해줘야 그걸로 40대를 살고, 이제 계속 그런 식으로.
아,
우리는 사실 20대 때 관리라고 할 게 없잖아. 사실은 막 늦게 자고 뭐 술 많이 먹고 뭐 상투적인 말인데 진짜 내가 젊다라는 거는 지나봐야 아는 것 같아.
그쵸. 뭐 술 마시고.
그러니까 그때는 다 괜찮을 줄 알았거든.
아, 맞아요.
왜냐면은 진짜로 소주 3병, 4병 마시고 새벽 3시에 막 라면 끓여 먹고 막 밤낮 계속 막 이렇게 바뀌어도 괜찮았어.
괜찮았어요. <laughs> 괜찮았어요.
그냥 괜찮았어.
힘들어 죽겠다, 좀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, 솔직히.
그냥 술 먹으면 다음날 정도 아프면은 그 다음날 또 술 먹을 수 있고 그냥 뭐 계속 그랬었거든.
예.
그러니까 근데 그게 이제 계속 20대라는 그 힘이 그냥 계속 그 무너지는 천장을 계속 이렇게 기둥 한 개가 받치고 있었던 거고, 이제 부러진 거지.
아, 기둥이 부러진 거지, 한 개가.
이제 하나 부러진 거지 이제.
<laughs>
Yes.
왔다 왔니?
예.
저 되게 제 스타일이었어가지고.
어.
루피 나플라는 뭐 펴요?
글로센스 너의
몰라요?
몰라 몰라 몰라.
색깔. 글로센스 너의 색깔.
노래 좋더라. 노래 좋더라. 주훈이랑 희철이가 나이 차이가 몇 살 나는데?
형 몇 년생이에요?
92년생.
아, 저 94년이에요.
94년도면 내가 초등학교 1학년이거든.
형님 나이 많네요.
와, 진짜요? 아, 나 96년이니까.
한 달 전에 Y24 요금제를 썼거든요.
뭐라고?
만 24세까지만 쓸 수 있는 핸드폰 요금.
까지만 되는 할인 제도? 아, 진짜?
아, 그런 게 있나?
비기 아이가? 비기.
예, 옛날로 치면 R 이런 거랑 비슷한 거.
비기 R.
아, 약간 그런, 예, 그런 식으로.
데이터가 그런 식으로.
한 달 전까지만 해도 만 24세였는데.
준이는 그냥 내가 볼 땐 자기 나이처럼 생겼어.
예.
근데 <laughs> 희철이 때문에 상대적으로 엄청 동안처럼 느껴지는 거야.
뭐 생태계가 파괴된 거지.
아, 감사해 하세요, 형님.
생태계 교란종이다. <laughs>
베스다, 베스.
닌 뉴트리아지.
인간 베스.
뉴트리아지. 지금 세대가 옛날 세대보다 훨씬 젊게 사는 거래요. 0.8을 곱해야 된대요.
아, 0.8이에요.
예, 현대 나이 계산법은 0.8 곱해야 돼.
너네 24살이다.
0.8.
26.4세네?
예.
생각보다 많이 내려가네.
예.
네.
니 중현이 니 스물여덟.
내려가네.
28 곱하기 0.8.
와, 저 이제 담배 살 수 있어. 20살에.
오.
니 22이다.
예.
그러니까 이게, 예, 이게 요새 결혼이 계속 늦어지고 사회적인 활동을 하는 세대가 늦어지는.
와, 이거 맞는 것 같다, 근데.
그러니까
스스로 체감했을 때도 24살 이후로 정신적인 면이 크게 성장하지 않았는데 경험은 늘었지만.
아 그건 문제가 있다. 그건 성장 내 내면의 성장을 계속 해야 되네.
경험은 많이 늘었어요. 경험은 늘었는데.
그건 잘못된 거 아닌가요?
니가 뭘 알아, 임마. 20살짜리야, 임마.
형 20살이면 알 거 다 알죠, 형님.
20.8살 나왔구나.
20.8살.
어디 상추도 안 튼 놈이 여기서 얘기를 하고.
너무 징그럽다.
아, 이게 저희 어머니가 저를 약간 좀 늦게 임신하셨거든요.
어, 어, 어,
누나들이 나이가 많다 보니까. 근데 그때 나이가 어머니가 36이었는데 지금으로 치면은 절대 그게
어,
그냥 그렇지.
아니잖아요.
그치. 그런 거 아니지.
근데 그때 어머니는 부끄러웠대요.
어. 약간 동네에서 약간 좀 그런 아이고
예, 너무 늦은 나이에.
느지막히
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지금 생각하면 하나도 많은 나이가 아니거든요.
그렇게 치면은 이제 더 그렇게 되겠지 사실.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희철이가 막내라는 거잖아 지금.
의학 기술이 발전.
26. 연예인 중에 26살 누가 있지?
친구는 이제 수지, 혜리.
그 수지나 혜리가 다 지금 그룹에서 다 막내들이다 얘가.
그쵸.
그럼 그 다른 멤버들은 다 얘보다 누나.
저희가 이제 4인조 아이돌이라고 치면 제가 막내
그쵸, 그쵸.
네가 혜리,
포지션인 거죠. 예,
와, 진짜
내가 소진 정도 되는.
수지 약간 이런 거. <laughs> 진짜.
진짜 최악의 그룹이다.
야 근데 이렇네.
숨이 턱 막히는 발언이다.
약간 이거 너무 극혐이다.
예.
근데 나도 26 때 내가 아까 어른이라고 생각했었는지 난 모르겠어.
전 절대 안 그랬어요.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애 같은데 그냥 법적으로만 어른이네 뭐 이런 생각만 했어요.
음, 음.
내가 어른으로서 역할을 한다 이런 것도 하나도 없었고.
대학 다닐 때 26이라고 생각하면 그 동아리에서 이제 막 졸업 선배들이 와서 막 술 사줄 때 그 약간 아저씨 같은 느낌의 사람들이 26, 7
아,
네, 맞아요, 맞아요.
이랬었거든.
지금 생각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나이였는데.
진짜. 근데 내가 21, 두 살 때는 그 형들이 되게 어른 같아 보였던 거지. 근데 올라와 보니까 뭐 너 뭐가 없다, 너무 없다 이 말이지 뭐야.
근데 저는 조금 일찍 서울 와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약간 지금 학교 다니는 애들이랑 느끼는 현실 감각이 한 3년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좀 빨리 이렇게 세상살이를 시작을 해서 그런 게 있다는 거지.
예. 그리고 또 제 주변에 형들이 많으니까 오히려 제 기준을 친구들한테 두질 않고 형들이 기준인 거예요.
아, 그런 거 있다.
예. 형들은 만약에 뭐 차를 이런 거 샀고 지금 연봉이 얼마인데 사실 그렇게 치면은 시간이라는 경력차랑 뭐 이런 게 차등 분배가 돼야 되는데 그걸 알면서도 약간 아, 이 형 지금 얼마 받는데 나도 열심히 해야지.
어. 환경이나 어울리는 사람들에 따라서 이게 체감 나이가 진짜 막 많이 달라진다는.
아, 그쵸. 저는 누나랑 나이 차이 많이 나거든요.
눈이 몇 살인데?
띠동갑이에요.
그러면 40이시네.
어.
지금 40이거든요.
아, 어,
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이미 누나가 제
어, 신기하다.
어, 어,
나이였거든요. 그쵸. 중학교 1, 2학년 때.
어, 어,
와, 그때는 누나 보면서 와, 간호사거든요.
어,
안정적인 직장도 다니고 서울로 상경해서 살고 나도 저 나이쯤 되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예.
어. 간호사랑은 다르지. 간호사라는 <laughs> 직업이 가진 안정성.
아, 근데 이게 삶이 너무 확 갈려버렸어요.
어, 어,
진짜 중간에서.
음, 음, 음.
이게 계기가 뭔진 모르겠지만
누나의 28과 너의 28.
네, 저의 28은
응, 응, 응.
계기 프리스타일 랩을 하기 시작한 거.
그 힙합의 맛을.
아씨, 그걸 왜 얘기해요?
이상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한 거.
어.
아,
네가 이렇게 된 이후의 원인들이 이렇게 너와 이게 주변에 이렇게 있잖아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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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아, 그쵸. 원인들이 프리스타일 얘기.